사과, 배, 복숭아, 체리, 코코넛 등과 같은 fruity note를 선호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그래서 이번엔 대표적인 과일 향수 중 하나인 제르조프의 에르바 퓨라입니다. 리얼한 시트러스 향과 함께 곧바로 느껴지는 달콤한 과일 향이 있습니다. 이 과일 향은 여러 가지 과일들이 뒤섞여 있는 종합 캔디 같은 느낌이네요. 다만 이 과일 향은 다소 인공적입니다. 그래서 이게 불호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시작부터 굉장히 발향이 좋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 sweet한 향은 좀 가라앉고 여러 과일 향들 사이로 복숭아 캐릭터가 잘 느껴집니다. 그리고 서서히 부드러운 바닐라 향이 뭉근하게 올라옵니다. 자, 이 향의 시작부터 끝까지 존재감을 계속 나타내는 엄청난 지속과 발향을 갖고 있는 엠버 캐릭터의 케미컬 향료가 있습니다. 아주 강렬한 머스크와 우디의 캐릭터를 동시에 갖고 있어요. 그리고 이 향료가 주는 이국적이면서 강력한 성능이 여러 중동 향수들을 연상케 합니다. 잔향으로 가면 이 엠버의 향이 아주 지배적으로 쭉 이어집니다. 지속시간은 열 시간 이상, 발향은 아주 좋아서 분사 횟수 조절을 잘 하셔야 됩니다. 저는 두세 번이 적당한 것 같아요. 평소에 강한 지속력과 발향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겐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으며 fruity 향수 특성상 인공적인 느낌이 강하니 꼭 시향과 착향을 해보시길 바랍니다.